그러자 그 사람은 곧 건강하게 되어 자기 들것을 들고 돌아갔다. 그날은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이 병이 나은 자, 너는 건강하게 되었다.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 사람은 물러가서 자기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 분은 예수님이시라고 유다인들에게 알렸다. 그리하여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셨다고 하여 그분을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 아버지께서 여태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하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 때문에 유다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분께서 안식일을 어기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당신 아버지라고 하시면서 당신 자신을 하느님과 대등하게 만드셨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이 박성구 신부가 무슨 나쁜 일을 하나요?
아니요.
이 말씀하고 똑같잖아요. 나는 온갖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이 가득히 내리라고 일하는 것밖에 다른 일이 없잖아요. 그것도 가장 고통받는, 가장 비참한 장애인들과 진국으로 사랑을 나누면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의 영을 받게 되느니라. 이 일 말고 제가 다른 일 하나요?
아니요.
근데 왜 저를 잡아 죽이려고 그래요?
사탄이 세밀나서 그래요.
네, 중요한 것은 유다인들에 해당하는 주교님들의 특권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 특권이란 것이 주교님들이 하라 하는 거는 하느님이 시키는 것과 똑같은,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분들에게 어떤 시시비를 붙으면 독성죄야. 근데 정말로 누가 독성죄를 짓고 있는 건가? 둘 중에 하나는 확실해요. 주교님들이냐 박성구 총원장이냐. 근데 중요한 것은 박성구 신부하고 여러분하고 주님의 영을 받는데 급수가 달라요? 급수가 같아요?
다릅니다.
아니, 아니 그런, 예, 제가 말을 조금 잘못했어요. 박성구 신부가 받는 영과 여러분이 받는 영이 영에 있어서 차이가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그냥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이 백성들이 이제 깨어나는 거야. <laughs> 이제서 깨어나. <laughs> 예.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깨어났나? 어찌됐든 여기 말씀에 하느님과 같다고 했기 때문에 더 요란 법석을 떠는데, 물론 아까 말했듯이 하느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내린 건가요? 하느님의 영과 비슷한 영이 내렸나요?
하느님의
잘하는, 이렇게 대답을 잘하는데. 예, 예, 중요한 건 여기서 차이가 있어요. 이 주교님들이 이제 뭔가 하느님도 만들어 놓지 않은 급수를 만들었어요. 주교님들, 신부님들까지는 하느님의 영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어떤 특권 아닌 특권 같은 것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이 박성구 신부와 우리가 주장하는 그냥 하느님의 영을 온 천하 만민이 누리며 살아야 된다 하는 이것과 여러분의 본당 신부님들이 가르치는 하느님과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없습니다.
진짜 없는데 왜 여러분들 다 본당 신부님들에게 이쁨 받아요? 왜 또 뚝 끊어? 그냥 말은, 말은 같아. 말은 다 같은 하느님인데 내용 증명에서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근데 그 차이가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그냥 커요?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엄청 커요? 헤아릴 수 없이 커요?
헤아릴 수 없이 커요.
주교님들과 이 박성구 신부, 예, 어떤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냥 차이가 있어요? 엄청 차이가 있어요?
엄청 차이가 있습니다.
아니, 추기경님으로 오늘 서품 되시는데, 예? 그 염수정 추기경님 서품 되시는 염수정 추기경님의 말씀과 이 박성구 청원장의 말씀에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이래요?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그냥 차이가 있어요? 엄청 차이가 있어요? 엄청 차이가 있어요? 헤아릴 수 없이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하고, 예? 여러분하고 염수정 추기경님하고 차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냥 차이가 있어요? 엄청 차이가 있어요? 이제 대답 잘해야 돼, 진짜로. 예? 대답하고 또 나가서 헛소리 안 하기. <laughs> 여기서는 대답을 잘해놓고 <laughs> 나가서 예? 예. 박신부가 문제가 있어. 어? 맞아. 예. 나도 저 뭐야, 나도 좀 느끼는데, 예? 박신부하고 나하고 차이가 좀 있어. 지금 제가 말하는 차이의 의미를 저하고 여러분하고 같은 하느님의 영이에요? 다른 하느님의 영이에요? 근데 주변에 막 여, 여러분들을, 예? 여러분들 삥 둘러싸서, 예? 다들 그냥, 예? 예? 박신부 죽일 놈이야. 예? 저놈은 그냥, 예? 뭐 여기 똑같이, 예? 지가 하느님의 아들이래. 그러면 그 군중의 신자는 겁이 나가지고, 글쎄 나도 모르겠어. 난 하느님의 딸 아닌데. <laughs> 그죠? 예? 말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박신부가 하느님의 아들이래. 그러면 지금 뺑 돌아서서 다 다들 그 박신부 죽여야 돼. 예? 저 새끼 그러잖아. 맨날 우리 저 추기경님, 예? 그 추기경님 가지고 그냥 막, 예, 예, 이상한 소리 하고 헛소리 나고 딱 그랬어. 그 부산에 우리 말가리다 동생이 어떻게 대답할까요? 뺑 돌아서서 말가리다는 뺑 돌아서 가지고 겁나지? <laughs> 죽어도 아니라고 그래야지. 맞아, 나도 하느님의 딸이야. 예? 맞아, 나도 하느님의 딸이야. 하느님 믿는 사람 다 하느님의 영을 받아야지. 니들 영 안에 사냐, 영 밖에 사냐? 금방 답이 나오잖아. 예? 여러분 다 하나같이 똑같단 말이야. 겁나요? 겁 안 난다 그러지. 속으로 겁나 죽겠지. <laughs> 예? 주변에 뺑 돌아가면서 더더구나, 어? 그냥, 예? 그냥 그래서 다른 대답했다가는 박승문을 죽일 놈이고 여러분 뭐가 되겠어요? 같이 죽일 놈이야? <laughs> 예, 니은은 니은인데 다르겠지.
우리도 죽일.
그죠? 나는 놈이고 여러분은 년이고, 그죠? 뭘 그걸 감춰 감추기를. 예?
아멘.
당장 머리끄댕이 잡고, 어? 예, 이 죽일 니은아, 네가 하느님을 모독하는구나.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수모를 당해야 맞지. 어디죠? 말가다 별로 대답을 못했어. 우리 누님은 대답을 잘하네. 그 대구에 우리 박대사 누님 자신 있어?
목숨 걸고 해야지.
예?
목숨 내놔야지 뭐 어떻게. 그래, 맞아.
예. 어쨌든 마리아에서 박수 한번 쳐줘. 저, 저 뒤에 우리 저, 예, 그 전대식 작가님은 이게 이제 추기경님의 어떤 그, 예, 그 이제 작품을 내고 당신이, 예, 당신이 사진을 찍은 것도 있고 또 이제 평화방송의 사진도 있고, 근데, 예, 그 작은 예수에 와서 일하면서 지금 나하고 똑같이 지금 박해를 받고 있어요. 뭐냐면, 예? 네가 가지고 있는 사진, 또 네가 가지고 있는 추기경님 말씀 다 평화방송 거니까 넌 앞으로 전시회도 하지 말고 그냥, 예, 어쨌든 그 추기경님 얼굴도 그거, 예, 평화방송 거니까 너 그것도 다 내놔야 돼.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는데 이 박신부를 저기 하는 그 똑같아요. 조그만 주교님이시거든요. 조그만 주교님이, 예? 우리 작가님에게 나에게 똑같이 일, 이, 삼, 일, 이래서 안 되고, 이, 저래서 안 되고, 삼, 그래서 안 된다. 이게, 이게 그 우리 조그만 주교님이, 예, 세상에 이런 일에 출연이 돼야 되겠어요? 안 되어도 괜찮겠어요?
안 돼야 돼요.
안 돼야 된다는 것도 맞겠죠. 왜냐하면 망신 망신 그런 개망신이 어디 있어요. 중요한 건, 예?
안 돼야 됩니다.
저는 저는 두 가지 다예요. 회개하셔서 회개하셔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고요. 그러나 물어봅시다. 그러면 이 해괴망측한 주교님이 지금 하, 예, 박성구 신부의 직무정지는 얼토당토 않거든요. 근데 그냥 이걸 그냥 그대로 예, 그, 그 자행을 해야 되겠어요? 하면 안 되겠어요? 그러면 자행을 하더라도 어, 드러나면 안 돼요? 자행을 하면은 드러나야 되겠어요? 드러나지 말아야 되겠어요? 헷갈리지? 드러나야. 그러면 여러분하고 저하고는 관련이 있는 사람이에요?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앞에 자매님이 헷갈리는 것 같아. 예, 하나, 두 번째 자매님이 헷갈려. 야, 이거 그래도 어떻게 주교님인데? 예? 주교님에 대한 생각만 똘똘하게 있어가지고, 야, 저 박성구 신부가 참 위험한 발언을, 예, 조마조마하게 한다. 내가 쉽게 얘기할게요. 예. 박성구 신부의 일이 자매님의 일이에요? 조기만 주교님의 일이 자, 자매님의 일이에요? 누구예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해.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게 운명이야. 예?
박성구 신부님이.
그렇지. 제가 죽을라고. 죽을라고 환장을 했지. 조기만 죽여도 그러면 지금, 지금 나가셔야 할 텐데. 중요한 거는 박성구 신부가 중요한 거요. 하느님의 영을 온전히 받는 일이 중요한 거예요. 조기만 주교님이 중요한 거요. 하느님의 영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선택이란 말이지. 아, 내가 영을 분명히 받아야 돼. 그 영을 받는 건 그 자체로 그냥 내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제, 예, 어쨌든 똑같이 하늘이 내신 조기만이고 하늘이 내신 박성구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죠? 예, 전자제품도 예, 예, 삼성 제품이냐 엘지 제품이냐. 그러면 예, 어쨌든 나는 뭐 이 상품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예, 지금 상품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어쨌든 예, 그, 그 세계적으로 더 톱클래스는 예, 삼성이에요. 엘지가 아니고. 그러면 저분은 또 갑자기 가방 들고 나가. 확실하게 가방 들고 나간 게 이상. 가방 들고 나가든지 말든지. 여러분 중에 또 가방 들고 나갈 분 계세요?
기도받으러 나갔대.
예?
기도받으러 나갔대.
치유. 어. 근데 모르겠네 나는. 지금 이거 하는데 그게 중요해요? 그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나가면 안 되지. 그것도, 이것도 인간적인 이런 시간에는 예. 어쨌든 중요한 것은 삼성하고 엘지하고 전혀 상관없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어쨌든 그 예, 삼성이 예, 최고야. 그런데 여러분은 예, 조규만 주교님이 속한 회사를 택, 박성구 신부가 속한 회사를 택하겠어요. 예, 이건 어느 쪽이든 어느 쪽이든 근본적으로 이 흑백의 논리는 아니에요. 예? 흑백의 논리는 취급을 할 수가 없어요. 다 하늘이 내셨고 다 하늘 영광을 자 조규만 회사가 더 드러내고 있냐? 예? 박성구 회사가 더 드러내고 있냐? 예? 백성들이 조규만 회사를 선택하고 현재는 조규만 회사를 선택한 사람이 많아요. 이거 대중이에요. 예? 박성구 회사를 선택한 사람은 많지가 않아. 여러분은 조규만 회사를 선택했어요? 박성구 회사를 택했어요?
박성구 회사를 택했습니다.
박성구 회사와 조규만 회사의 차이는 뭐죠?
영.
영에서 차이가 있죠. 예? 분명히 예, 조규만 회사도 영이고 박성구 회사도 영인데 조규만 회사와 박성구 회사의 그 영의 차이가 그냥 있어요? 엄청 있어요?
엄청 있어요.
엄청 있어요. 헤아릴 수 없어요?
헤아릴 수 없어요.
말씀 선언 다 했네요. 그죠? 그러니까 성서를 예, 여러분들은 이게 저만 이런 게 아니고 저는 박성구 회사를 선택한 여러분은 참 하늘의 예, 은혜가 아주 큽니다. 대박이 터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서 말씀 똑같아요. 예. 아, 박성구가 하느님의 아들이지 아들인 것처럼 박성구가 말하는 나도 하느님의 딸들이고 아들들이다, 그렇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은
그래서 나는 별이 필요하고 주님은 나를 날마다 별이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날마다 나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부서져서 찬양하고 새롭게 만들어져 찬양해요. 부서져서 찬양하고 새롭게 만들어져 찬양해요. 나의 별이 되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별이 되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꽁꽁 나들 꽁꽁
별 하나 콩콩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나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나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 하나 콩콩 하나 콩콩
별들 콩콩 나들 콩콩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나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나의 별님이신 주님을 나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